네, 2번 창 부분 제거 시공 1302호 2번 창 첫 줄. 어제 여기서 물 터져 나오고 지금도 밑에가 젖어 있더라고요. 제가 내려가면서 보니까 히팅 건으로 말려가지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첫째 줄이고 이제 둘째 줄로 두 번 타야 되고요. 거실창은 두 번 타고요. 아무튼 제가 여러 곳 공사에 관여를 하고 있어 가지고 전화 통화를 한다고 1시간 정도 뺏겼네요. 아무튼 몇 년 전에 이제 했던 일인데 AS가 발생했는가 봐요. 근데 이제 그 일을 했던 형님은 이제 그게 서비스로 했던 일이다. 이제 주인분은 아니다. <laughs> 금액 포함해서 다 한 거다. 골치 아프게 됐네요, 이거. 일단은 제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제 손에서 처리할 수 있는 거면 제가 처리하고요. 아무튼 차후 시공 후 AS가 이게 어떻게 보면 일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해요. 중요해. 아무튼 뭐 제가 그 소개를 했던 일이었기 때문에 책임은 있죠. 아무래도 저도 일단은 그 일은 일단 그때 가서 생각하고 오늘은 오늘 일이 한량하니까 이게 되게 좀 빨리빨리 안 움직이네요. 사람이 통화도 많이 하게 되고. 자, 그럼 내려가 볼게요. 2번 거실창 첫 줄입니다. 네, 1302호 2번 창, 1번 창 하고 왔고요. 2번 창 아래 타파 어제 물이 터져 나와가지고 못했어요. 제가 이거 말리고 바로 프라이머를 발라가지고 말리는 거를 보여드리진 못했어요. 말라 있는 거를. 왜냐면 말리고 바로 프라이머를 발라야 돼가지고, 왜 그러냐면 이 말리고 떼면, 히팅 건을 떼면 다시 서서히 어느 정도 젖어들기 때문에 마르자마자 바로 프라이머를 발라야 됩니다. 프라이머가 콘크리트에 먼저 침투를 해버리면 물이 더 이상 못 나와요. 프라이머가 먼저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아무튼 지금 등이 너무 뜨겁고요. 날씨가 갑자기 또 여름이 돼버렸나. 아무튼 날이 엄청 좋고요. 어느 정도 말라 있었고 저 안쪽으로 이제 조금 조금 젖어 있는데 그거는 이제 히팅 건으로 말려가지고 바로 프라이머를 바른 겁니다. 아무튼 접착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이 해놨어요. 자, 보이시죠? 샤시 콘크리트 깨끗한 거. 요 모서리가 어제 많이 젖어 있었죠. 자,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 말로 할 것 같으면 아무나 다 해요. 오늘 부분 제거 시공이라 이 중간에 기존 실리콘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콘크리트와 샤시는 깨끗하죠. 어차피 중간에는 이제 이면 접착이라 해가지고 원래는 접착되는 부분도 아니긴 해요. 아무튼 이 실리콘을 다 안 빼가지고 실리콘을 좀 절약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사진 찍고 시공하겠습니다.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 부분 제거든 all 제거든 완전 제거든 무슨 제거든 간에 눈으로 확인하세요. 눈으로. 말로 할 것 같으면 아무나 다 해요. 완전 제거, all 제거 아무나 못합니다. 못해요. 자, 그러면 사진 찍고 할게요. 네, 2번 창 아래 따빠 다 했습니다. 잘 연결했고요. 나한테 잘 돌렸고요. 요 아까 실리콘 굳은 게 조금 섞였는데 제가 뺄라고 할 때 없어졌는데 저기 있었네. 아까 뺄라고 요 할 때는 안 보이더만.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 두껍게 쌌기 때문에. 자, 잘 보이시죠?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사진 찍고 이제 저쪽 줄로 내려올게요. 자, 그러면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오늘 전화가 많이 오는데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상황에 전화가 많이 오네요. 실리콘 문 떼고 있을 때는 전화를 못 받아요. <laughs> 갑자기 바람이 확 불면서 표지판이 다 넘어갔었어요. 예. 갑자기 강풍이 부네. 바람 예보는 별로 안 셌던 것 같은데, 아무튼 예, 전부 다 줄에 걸어놨어요. 이제 안 넘어가겠죠? 예, 1302호 2번 창 두 번째 줄 내려가 볼게요. 아, 오늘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 다 시간 벌써 한 것도 없이 그냥 막 반나절 가버렸네. 예, 빨리 할게요. 예, 2번 창 두 번째 줄이고요. 예, 아까 저쪽에서 못 찍어드렸는데 제가 지금 히팅건으로 말렸어요. 예, 말리면은 이제 또 서서히 젖어들어요. 서서히. 그러니까 말리고 바로 프라이머를 발라야 돼요. 예, 콘크리트 쪽이, 예, 프라이머가 먼저 콘크리트를 붙들으면은 물이 이제 그쪽으로 침투 오지를 못해요. 예, 그러니까 조금 조금, 예, 실리콘이 붙을 자리는 많이 있습니다. 콘크리트 면에. 그래도 좀 더 말리고 말려가면서 프라이머 바르고 다시 찍어 드릴게요. 프라이머 발라놓고 샤시도 깨끗하게 되어 있는 피착면이, 예, 확인이 되시죠? 이 피착면이 안 보이면 안 됩니다. 보여야 돼요. 이 실리콘 붙는 자리, 여기 샤시랑 콘크리트, 예, 부분 제거라 중간에 이제 기존 실리콘이 남아 있어요. 예, 2번 창 거실창, 예, 두 번째 줄 어제 물 터져 나와서, 예, 못한 거. 자, 잘 보이시죠? 샤시 콘크리트, 예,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부분 제거라, 예, 중간에 기존 실리콘 좀 남아 있고요. 예, 이쪽은 다 말랐네. <laughs> 저기는 말릴 게 없네요. 예. 자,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 예, 말로 할 것 같으면 아무나 다 해요. 예, 무조건 눈으로 보이는 것만 믿으세요. 말로는 뭘 못하겠어요. 말로는 다 하지. <laughs> 자, 그럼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2번 창 두 번째 줄 아래 타파입니다. 말로는 자, 2번 창 두 번째 줄 아래 타파까지, 예, 시공이 다 됐습니다. 난간대 다 잘 돌렸고요. 자, 난간대 잘 돌려줘야 되고요. 여기도 그렇고. 아, 어제 <laughs> 예, 그라인더 분질이 많이 묻었네요. 예, 긁어낸데. 자, 아무튼, 예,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세요. 자, 그러면 마지막 3번 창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아, 이 보조바들이 엄청, 예, 성가시게 하네요. 예, 그럼 저쪽으로 가볼게요. 예, 3번 창 마지막 사진 찍고 옮겨갈게요.